어제보다 가벼워지는 일. 새싹보리를 마시는 일. 대한민국 대표 새싹보리로 내 몸을 가볍게 만드는 착한 습관. 유기농 새싹보리 에이치엘사이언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새싹보리 럭키드로우 이벤트 2주차 당첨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1주차에 이어 이번에도 엄청난 경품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떤 경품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싹보리 럭키드로우 이벤트 2주차 경품을 공개합니다. 1등 펜디 피카부 ICU 토트백. 갖고 싶다. 2등은 요번에 핫한 핸드폰이죠. 삼성 갤럭시 Z 플립 3 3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등. 달콤하죠. 스타벅스 기프티콘 총 100분에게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에이치엘사이언스의 신제품 체험 기회와 현빈 새싹보리의 체험 기회도 각각 5분께 전달될 예정이니까 오늘 경품 당첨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공정한 추첨을 위해서 에이치엘사이언스 직원분들이 함께 하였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2주차 응모자 수는 2368명이 응모해 주셨고요. 추첨은 1주차와 동일하게 엑셀 랜덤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벤트 페이지에 공지한 바와 같이 회원정보에 전화번호가 없으시면 해피콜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첨이 되시더라도 취소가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3주차에 응모하실 분들은 회원가입 후 연락처를 꼭, 꼭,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2주차 당첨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한번 테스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테스트 이상 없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2주차 럭키드로우 이벤트 당첨자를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3회 후 최종 당첨자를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운트다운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당첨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에 2주차 당첨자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또 3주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